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보통 노후 준비라고 하면 재정적인 부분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 인식에도 가장 중요한 노후 준비는 바로 건강관리일 것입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즉 건강 수명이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신간 질병 해방의 저자 피터 아티아 박사는 장수의학의 권위자인데요. 그는 우리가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준비 중 하나로 근력 운동을 꼽습니다. 건강한 백 세인이 되기 위해 어떤 운동들을 하면 좋을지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력 운동의 네 가지 기본 요소. 나는 근력 운동을 일종의 퇴직연금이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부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즐기는 활동을 계속할 수 있도록 충분한 근육연금을 지닌 채 노년에 이르고 싶다. 여생을 살아가기에 충분한 돈을 모아놓고서 퇴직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말이다. 오십 대에 뒤늦게 통장에 남은 잔금을 박박 긁어 모아서 주식시장의 신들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애원하는 대신 수십 년에 걸쳐서 조금씩 돈을 모을 수 있도록 미리 저축하고 투자하고 계획하는 편이 훨씬 낫다. 투자와 마찬가지로 근력 운동은 누적되며 혜택도 복리 양상으로 늘어난다. 일찍부터 더 많이 저축할수록 장기적으로 더 혜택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헬스장에 있는 몇몇 사람들에 비해 나는 이두박근이 얼마나 굵은지나 벤치프레스를 얼마나 할 수 있는지에 신경을 덜 쓴다. 보디빌더나 파워리프터라면 중요할 수 있겠지만 백 세인 십 종 경기에서는 그런 것들이 덜 중요하다고 나는 주장하겠다. 나는 근력에 훨씬 더 중요한 척도가 무거운 것을 얼마나 많이 옮길 수 있는가라고 결론 짓는다. 이 결론은 내 직관뿐 아니라 수렵 채집인과 인류 진화를 연구한 결과에 토대를 둔 것이다. 운반하기는 종으로서의 우리가 지닌 초능력이다. 이것이 우리가 엄지뿐 아니라 긴 다리를 지닌 한 가지 이유다. 다른 어떤 동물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커다란 물체를 효율적으로 운반할 수 없다. 이는 내가 근력 운동을 바라보는 기본 틀이다. 요컨대 근력 운동은 대체로 뭔가를 운반하는 능력을 개선하는 일이다. 나는 언제나 두 손으로 무거운 것을 들고 옮기는 것을 좋아했다.
십 대 때 여름방학에 건설 현장에서 일할 때는 언제나 도구와 재료를 운반하겠다고 자원했고 지금도 여전히 운동할 때면 덤벨, 캐틀벨, 샌드백 등을 어떤 식으로든 옮기는 일을 포함시킨다. 또 나는 rucking이라는 운동에도 꽤 푹 빠져 있다. rucking은 기본적으로 무거운 배낭을 메고서 빠른 속도로 달리거나 등산하는 것을 의미한다. 일주일에 서너 번 나는 한 시간쯤 동네를 돌고 언덕을 오르내린다. 대개 오에서 육 점 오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백 미터쯤 높이를 오르내린다. 이십삼에서 이십칠 킬로그램을 지고 돌아다니려면 꽤 힘이 들므로 다리와 몸통을 강화하는 한편 심폐기능 증진에 도움이 된다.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돌아다닐 때 휴대전화를 절대 가져가지 않는다는 것이다. 나 홀로 또는 친구나 가족이나 손님과 함께 자연 속에 파묻힌다. 내가 이 여가 활동을 접한 것은 마이클 이스터의 놀라운 책 안락함의 위기를 읽고서였다. 그는 우리가 현대 생활에서 모든 불편함을 제거했기 때문에 예전에 인간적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정의했던 기본 기술들을 잃었다는 흥미로운 주제를 다룬다. 사물을 장거리 운반하는 것도 이런 기술 중 하나다. 우리 조상들은 가족을 먹일 식량을 구하기 위해 으레 멀리 넓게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했고 잡은 식량을 지고서 야영지로 돌아왔다. 그러나 rucking이 아주 효율적으로 쓰이게 된 것은 군대가 이 운동을 훈련에 통합하면서였다. 이스터는 이렇게 말한다. 운반하기야말로 우리 종을 빚어냈다. 우리 조상들은 흔히 운반을 했다. 운반은 우리 조상들에게 탄탄한 기능을 발휘하는 근력과 지구력을 제공했고 이런 능력은 우리를 보호하는 데 기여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여러 유형의 불편함을 제거할 때처럼 다양한 기술을 써서 운반하기를 삶에서 제거해왔다. rucking은 운반하기를 우리 삶으로 되돌리는 실용적인 방법이다. 내가 이십칠 킬로그램의 영양고기를 등에 지고 걷는 대신 무거운 쇳덩어리를 지고 다닌다는 점이 주된 차이점일 뿐이다. 물론 쇳덩어리는 식욕을 덜 자극한다. rucking을 할 때 내가 특히 집중하는 한 가지는 언덕이다. 언덕을 오를 때 내 최대 산소 섭취량 에너지 체계에는 부담이 더 가해진다. rucking을 처음 하는 사람은 구 킬로그램만 지고 십오 도의 비탈길을 오르는 일조차 무척 힘들다는 것을 알고 놀란다. 내려올 때도 힘들다. rucking이 아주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내가 근력을 키우는 일을 거기에만 의존하는 것은 아니다. 기본적으로 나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짠다.
일. 쥘 힘. 손으로 얼마나 세게 쥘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이 힘을 낼 때 손에서부터 넓은 등근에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관여한다. 거의 모든 행동은 쥘 힘으로 시작한다. 이. 모든 움직임에서 동심성과 편심성 부하 양쪽에 주의를 기울인다. 근육이 수축될 때와 길어질 때를 뜻한다. 다시 말해 우리는 천천히 제어하면서 하중을 들어 올리고 내릴 수 있어야 한다. 러킹으로 언덕을 내려가는 것은 편심성 근력을 키우는 좋은 방법이다. 제동장치를 밟도록 만들기 때문이다. 삼. 머리 위쪽에서 몸 앞쪽으로 모든 각도로 잡아당기는 당기기 운동, 턱걸이와 당기기 등 여기에도 쥘 힘이 필요하다. 사. 엉덩이 접기 운동. 데드리프트와 스쿼트뿐 아니라 계단 오르기, hip thrust, 또 다리를 한쪽씩 번갈아 쓰면서 다리 볼기근, 허리 아래쪽을 강화하는 무수한 변형 운동들이 포함된다. 나는 근력의 이 네 가지 기본 요소에 초점을 맞춘다. 우리의 백세인 십 종 경기와 가장 관련이 깊으면서 앞으로 남은 수십 년 동안 만족스럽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강하게 움켜쥘 수 있다면 잼 병뚜껑을 쉽게 열 수 있다. 잡아당길 수 있다면 장바구니를 옮기고 무거운 물체를 들 수 있다. 엉덩이 접기를 올바로 할 수 있다면 앉은 의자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일어날 수 있다. 나이 들 준비를 잘하고 있는 셈이다. 현재 데드리프트를 얼마나 들어 올릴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다. 이십 년이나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얼마나 잘 기능하느냐 하는 문제다. 쥘 힘을 첫 번째로 꼽은 이유는 대다수 사람이 사실상 거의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중년 이후에 쥘 힘이 셀수록 총 사망률 위험이 감소한다는 문헌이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을 알고 놀라기까지 했다. 실제로 최대 산소 섭취량과 근육량만큼 데이터가 탄탄하다. 많은 연구가 쥘 힘, 말 그대로 한 손으로 뭔가를 얼마나 세게 움켜쥘 수 있는가로 얼마나 오래 살 가능성이 있는지를 예측할 수 있으며 노인의 약한 쥘 힘을 앞서 논의한 노화 관련 근육 위축증인 근감소증의 한 증상으로 볼 수 있다고 말한다. 이런 연구들에서 쥘 힘은 전반적인 근력의 대리 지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쥘 힘은 미끄러지거나 균형을 잃었을 때 자신을 지키는 능력과 전반적인 튼튼함을 가리키는 더 폭넓은 지표이기도 하다. 난간이나 나뭇가지를 움켜쥐고서 버틸 힘이 있다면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지난 수십 년 사이에 우리 문화에서 피트니스 센터와 헬스장이 널리 퍼졌음에도 미국 성인의 쥘 힘은 놀랍게도 사실상 한 세대 전보다 훨씬 약한 듯하다. 따라서 근육량도 더 적은 듯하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십에서 이십사 세 남성의 오른손 쥘 힘은 평균 오십오 킬로그램인 반면 이천십오 년에는 겨우 사십육 킬로그램이었다. 이는 현재 삼십 대인 사람들이 부모 세대보다 훨씬 약한 근력을 지닌 채 중년에 들어서고 있으며 늙어갈수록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더 높음을 시사한다. 쥘 힘은 모든 연령에서 중요하다. 우리가 하는 모든 상호작용은 손에서 시작된다. 움켜쥐기는 골프채 휘두르기부터 장작 패기까지 거의 모든 신체 활동에서 우리의 주된 접촉점이다. 세계와 우리의 인터페이스인 셈이다. 움켜쥐기가 약하면 다른 모든 활동이 약해진다. 쥘힘 운동은 별로 복잡하지 않다. 내가 선호하는 방식 중 하나는 흔히 farmer's carry라고 부르는 것이다. 무거운 hex bar나 덤벨 또는 kettlebell을 들고서 일 분쯤 걷는 것이다. 우리는 남성 환자에게는 양쪽 손에 자기 체중의 절반인 하중을 들고서 최소한 일 분 동안 걷고 여성 환자에게는 체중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들 수 있을 때까지 하라고 권한다. 높은 목표임에는 분명하다. 내일 당장 헬스장에 가서 시도하지는 말기 바란다. 사람에 따라서는 이 운동 검사를 시도하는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길게는 일 년이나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새 환자에게 예전에 들었던 것보다 훨씬 가벼운 하중에서 시작하라고 권한다. 때로는 아예 처음에 체중 운동만 하도록 권하기도 한다. 안정성을 다루는 다음 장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줄곧 고중량 기구를 붙들고 씨름하기보다 이상적인 움직임 패턴을 배우고 연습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점에서 볼 때 farmer's carry는 하기 꽤 쉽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령은 어깨뼈를 위로 올리거나 앞으로 구부리지 말고 아래로 내리고 뒤로 젖힌 채 유지하는 것이다. 근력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이라면 가벼운 하중에서 시작해 서서히 올린다. 사 점 오에서 육 점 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것부터 시작해도 좋다. 여기까지 질병 해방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근육은 삼십 세 이후로 서서히 빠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근육은 우리의 건강 수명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해 나가는 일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근력 운동의 네 가지 기본 요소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일. 쥘 힘. 이. 근육의 수축과 길어짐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 삼. 당기기 운동. 사. 엉덩이 접기 운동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를 훈련하기 위해 쥘 힘을 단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저자가 제시한 운동은 farmer's carry입니다. 남성은 자기 체중의 절반, 여성은 자기 체중의 칠십오 퍼센트의 하중을 들고 일 분 정도 걷는 운동인데요. 처음에는 사 점 오에서 육 점 팔 킬로그램으로 시작해서 기간을 두고 서서히 늘려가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반하는 운동을 권하는 이유는 수렵 채집 시절부터 인간의 근력과 지구력을 단련하는 가장 적합한 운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무거운 것을 메고 등산하거나 걷는 운동도 자주 한다고 말하는데요. 우리 인간의 특성에 잘 부합하는 건강 운동이라고 하니 자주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한 근력 운동을 통해 건강연금을 적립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